쓸모왕.
한국이 전세계 태양광 시장을 주름잡고 있습니다. 최근 환경오염과 기후변화로 인해 지금 전세계는 신재생 에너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각국의 정부들은 큰 보조금을 주면서 전기차와 태양광을 사용하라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세계 태양광 시장에서 독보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 한국에 있습니다. 에너지 태양광 솔루션 큐홈을 전세계 수출하고 있는 한화큐셀입니다. 한화큐셀은 유럽에서 칠 년 연속, 호주에서 오 년 연속 태양광 톱 브랜드로 선정되었습니다. 한화큐셀은 실리콘 기반의 일 세대 태양전지 시장에서 점유율과 기술력 모두 세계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브랜드, 기술력, 품질 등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 퀀텀 기술을 기반으로 새로운 기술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이천십일 년 퀀텀 기술로 다결정셀 효율 세계 일 위에 올랐고 이천십오 년에는 다결정 모듈 효율 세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중국계 기업들인 중코솔라, 트라나솔라, 캐나디안솔라, 통해솔라 등이 거세게 추격하고 있지만 한화큐셀은 그들을 제치고 당당히 일 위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화큐셀은 신재생 에너지 강국인 독일에서도 태양광 모듈 시장 일 위에 올라섰습니다. 독일은 태양광 발전을 포함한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이 삼십삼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재생에너지 강국입니다. 한화큐셀은 독일의 태양광 기업인 헤케르트 솔라와 아이비솔라를 제친 성과이기에 큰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한화큐셀은 독일을 비롯한 유럽에서 에너지 생산부터 저장 관리까지 모든 기능을 결합한 주택용 에너지 토탈 솔루션 큐홈을 출시했습니다. 또한 큐파트너를 활용한 영업 네트워크도 독일 태양광 시장을 넓혔습니다. 이를 통해 독일 지역에서만 육백사십 개 파트너사가 한화큐셀과 꾸준히 소통하면서 고객 수요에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한화큐셀은 영국 태양광 모듈 시장에서도 이 년 연속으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화큐셀의 시장 점유율은 십삼 점 육 퍼센트로 전년보다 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하며 선두 자리를 지켰는데 이 성과는 중국의 제이에스솔라, 일본 샤프, 중국 잉리, 캐나디안 솔라 등을 제친 성과였습니다. 한화큐셀은 지난해 시월 런던시에서 진행하는 주택용 태양광 프로젝트인 솔라투게더 런던에 일 점 오 메가와트 규모의 고출력 제품인 큐피트 듀오 모듈을 공급하는 계약을 성사시키기도 했습니다. 한화큐셀은 일본에서도 오래전부터 시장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일본 태양광 시장은 중국, 미국, 인도에 이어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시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일본 내 해외 태양광 회사 중에서 매출 일 위를 기록하며 이천십팔 년에는 외국계 기업 최초로 일본의 가상발전소 사업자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가상발전소 사업은 동일본 대지진 이후 대규모 집중식 발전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재난복원 능력이 뛰어난 분산형 발전을 도입하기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한화큐셀은 일본 국민들에게 주택용 시장 선호도 일 위를 지켜오며 일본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데 이것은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품질과 브랜드에 대한 기준이 까다로워 외산 제품의 무덤이라 불리는 일본에서 이 같은 성과는 매우 이례적이라는 것입니다.
한화큐셀은 일본의 파나소닉, 샤프, 교세라, 솔라 프론티어 등 일본 기업들을 제치고 일본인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만큼 한화큐셀의 경쟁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일본 내 점유율 일 위로 완벽하게 입증해 보이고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유럽과 함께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메카로 불리는 미국에서도 주택용 태양광 모듈 시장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한화큐셀은 한국, 말레이시아, 중국에 이은 네 번째 생산기지로 미국 조지아주의 한화큐셀 북미 태양광 발전 모듈 공장을 완공했습니다. 약 삼만 평방제곱미터 용지에 건설한 이 공장은 연간 일 점 칠 기가와트 규모 모듈을 생산할 수 있는데 이는 약 육십만 가구가 쓸 수 있는 전력량입니다. 지난달 이십 일에는 미국 페이스북의 태양광 프로젝트에 태양광 모듈을 납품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미국 조지아주 뉴턴 카운티에 있는 페이스북 데이터 센터에 전기를 공급하는 뱅크소프트 스테이션 발전소가 최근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한화큐셀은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는 태양광 발전소에 설치된 삼십오만 개 모듈 전부를 납품했습니다. 페이스북은 앞으로 백 퍼센트 신재생 에너지로 뉴턴 데이터 센터를 가동할 예정으로 올해 안에 운영을 시작할 방침입니다. 또한 미국의 글로벌 아이티 기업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 애플 등도 신재생 에너지를 전력원으로 하는 데이터 센터를 추가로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가장 경쟁력 있는 한화큐셀에게 태양광을 맡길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화큐셀은 앞으로 미국, 유럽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남미 등 신시장도 적극적으로 개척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한화그룹은 이천십 년 중국 솔라펀 파워 홀딩스를, 이천십이 년에는 세계적 태양광 업체인 독일 큐셀을 각각 인수 합병하면서 한화큐셀로 몸집을 키웠습니다. 독일 큐셀은 한때는 독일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태양광 기업으로 비엠더블유 등의 버금가는 브랜드 인지도를 보유했었지만 이천십이 년 막대한 부채로 인해 결국 파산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한화는 재빨리 백여 명에 이르는 큐셀 인수 추진팀을 꾸렸습니다. 한화는 세계적인 태양광 회사를 최대 오백오십오억 원이라는 적은 금액에 인수하여 큐셀의 이백오십여 명에 이르는 훌륭한 인력과 기술력을 갖게 되었고 인수한 지 일 년 만에 흑자로 만들었습니다. 한화는 장기적 관점의 미래 신사업으로 태양광 산업을 주목했고 과감하고 대대적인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에는 한화큐셀과 한화솔라원이 한화큐셀로 통합했고 이천십팔 년에는 한화큐셀과 한화첨단소재가 합병하면서 태양광 분야를 일원화했습니다. 또한 올해는 화학과 태양광 소재 사업을 한데 모아 한화솔루션을 출범시켰습니다. 한화솔루션은 그동안 모듈 위주였던 태양광 부문 사업 구조를 태양광 발전소 건설 운영까지 범위를 넓히기로 했습니다. 한화큐셀의 성공은 한국 기업의 경쟁력을 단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한국 기업들의 과감한 투자와 빠른 결정과 집중력은 그 어느 나라 기업도 따라오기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